놀이공원의 관람버스 의자 한 줄에 어린이가 3명씩 앉아 있어요. 어린이의 수를 알아볼까요?
버스 의자 세 줄에 앉아있는 어린이는 모두 몇 명일까?
버스 한 줄에 3명씩 앉아 있어.
그렇다면 3명씩 세 줄에 타고 있으므로 3 더하기 3 더하기 3으로 모두 9명이야.
곱셈식으로 나타내면 3 곱하기 3은 9야.
같은 방법으로 버스 의자 4줄에 타고 있는 어린이의 수는 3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3으로 모두 12명이겠구나.
맞아. 곱셈식으로 나타내면 3 곱하기 4는 12야.
버스 의자에 한 줄씩 늘어날수록 어린이는 3명씩 많아지고 있어.
이번에 동그라미를 그려 어린이의 수를 나타내어 보자.
3 곱하기 3은 동그라미를 3개씩 세 묶음으로 나타낼 수 있어.
그럼 3 곱하기 4는 3 곱하기 3보다 동그라미를 몇 개 더 그리면 될까?
그럼 이렇게 <laughs> 동그라미 3개를 더 그리면 되겠다.
오호, 3 곱하기 4는 3 곱하기 3보다 3만큼 더 크구나.
이번엔 새 요정이 보트를 타러 갔어요. 보트 한 대에 어린이가 6명씩 타고 있네요. 어린이의 수를 알아볼까요?
보트 두 대에 타고 있는 어린이는 모두 몇 명일까?
6명씩 2대에 타고 있으므로 6 더하기 6으로 모두 12명이야.
곱셈식으로 나타내면 6 곱하기 2는 12겠군.
같은 방법으로 보트 세 대에 타고 있는 어린이의 수는 6 더하기 6 더하기 6으로 모두 18명이야.
맞아. 곱셈식으로 나타내면 6 곱하기 3은 18.
보트가 한 대씩 늘어날수록 어린이는 6명씩 많아지는구나.
이번엔 동그라미를 그려 어린이의 수를 나타내어 보자.
응, 6 곱하기 2는 동그라미를 6개씩 두 묶음으로 나타낼 수 있어.
그럼 6 곱하기 3은 6 곱하기 2보다 동그라미를 몇 개 더 그리면 될까?
이렇게 <laughs> 동그라미 6개를 더 그리면 되겠다.
오호! 6 곱하기 3은 6 곱하기 2보다 6만큼 더 크구나.
버스 의자에 앉아있는 어린이의 수와 보트에 타고 있는 어린이의 수를 구해보았어요. 같은 원리로 3과 6의 단 곱셈 구구에 대해 알아보아요.